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새롭게 이번 2020년 2학기 시작하는 바이블 아카데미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죠? 그러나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고 의지하고 변치 않는 진리이신 그분의 말씀 위에 우리의 믿음과 삶을 더욱 바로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 우리 바이블 아카데미는 특별히 온라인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줌이라는 어플을 사용해서 우리가 비대면으로 온라인상에서 만나게 될 텐데요. 그 줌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시고 또 설치하시고 활용하시는 방법은 우리 영상 맨 마지막 부분에 제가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 학기 바이블 아카데미에 어떤 강좌들이 개설되고 또 그 강좌들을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는지 제가 한 강좌씩 한 강좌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소개해 드릴 강좌는 QT Basic이라는 강좌입니다. 여러분, QT가 얼마나 중요하고 또 소중한지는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막상 말씀을 펴서 읽으려고 하다 보면 성경 읽는 것이 어렵게 느껴져서, 그리고 QT를 힘들게 시작하셨더라도 혼자 하시다 보면 이런저런 핑계와 이유들이 생겨서 중단하고 또 지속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QT Basic이라는 과정을 저와 함께 하시면 처음부터 어떻게 성경을 읽어야 하는지, 그리고 묵상해야 하는지, 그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내 삶 가운데 발견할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배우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QT하는 것에 관심 있고 배우고자 하시는 분은 이번 QT Basic 강좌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강좌는 Back to Bible이라는 성경 통독 과정입니다. 지난번에 우리 1, 2차에 걸쳐서 우리 Back to Bible 많이 참여하셨죠? 네, 이번에는 한 주간의 QT 본문 말씀을 제가 전체적으로 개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묵상 포인트가 무엇인지, 또 중요한 핵심 사건들이 무엇인지 제가 설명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우리가 일주일치 QT 본문을 통독 범위로 잡고 그 자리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드라마 바이블과 같은 통독 자료를 통해서 함께 저와 통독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일주일을 바쁘게 분주하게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QT 하시는 분들은 우리 QT 본문의 큰 그림을 보실 수 있고, 또 말씀에 갈급하신 분들은 한 주간의 시작을 우리 통독을 통해서 말씀을 든든히 삶 가운데 채우시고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또 성경 읽기에 목마르신 분들은 이번 또 Back to Bible 이 통독 과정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우리 이우석 전도사님께서 소개해 주실 텐데요. 우리 한번 불러볼까요? 이우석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이우석 전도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강좌는 기독교 역사 인물탐구 If You입니다. 이 강의는요, 성경과 특별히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 가운데에 우리에게 좋은 믿음의 본을 보여주셨던 믿음의 선진들, 그분들의 발자취를 함께 공부해 볼 수 있는 시간으로 준비해 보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그 믿음의 본의 그 발자취를 함께 공부해 보면서 실제적으로 오늘 우리의 삶에 건강한 신앙의 틀을 어떻게 마련할 수 있는가 함께 공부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오늘 우리가 이 시대의 베드로가 될 수 있다라면, 만약 오늘 우리가 이 시대의 한나가 될 수 있다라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무엇을 채워가야 할까? 그것들을 함께 나누고 공부해보는 시간으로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독교 인물에 대하여서 많이 궁금해 하셨더라면 이 강의를 꼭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강의에서, 온라인에서 우리 성도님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신청 많이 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김종현 전도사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수업은 쉽고 재밌는 교리 신학톡톡입니다. 신학톡톡에서는 초기 기독교가 형성될 무렵에, 그러니까 정통과 이단의 기준이 세워질 무렵에 그 대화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그 대화들을 지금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바가 교리가 되고 또 그 교리는 우리들의 신앙을 표현하며 다른 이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이 신학톡톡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다른 이들에게 어떻게 전할지를 대화하는 좋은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신학톡톡에서는 이 기독교의 어떤 교리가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정통과 이단의 그 기준이 궁금하신 분들, 무엇보다 신앙생활의 기틀을 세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신학톡톡 함께해요.
우리 자녀가 살아갈 미래, 우리는 살아보지 못했지만 그들이 살아갈 미래를 어떻게 준비시켜야 할까요? 정답은 성경 속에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 알아보는 자녀의 미래 교육.
부모님들에게 추천합니다. 자녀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부모님, 그 부모님이 미래 세대를 이끌 수 있는 부모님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전, 오후, 저녁 부모님을 찾아갑니다. 자녀에게 어떤 큰 그림을 그려줄지, 커뮤니케이션과 어떻게 하면 창의성을 길러줄지, 그리고 무엇보다 어떻게 하면 서로 협력하고 융합할 수 있을지 성경을 통해 해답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책을 사랑하고 마음이 따뜻한 유경준 목사입니다. 가을은 흔히 천고마비의 계절, 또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죠. 책을 읽기에 너무 좋은 계절입니다. 저와 함께 책을 통하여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지혜를 쌓고 마음을 나누고 싶지 않으십니까? 10월 8일부터 매주 목요일 저녁 9시부터 10시까지 8주에 걸쳐서 우리가 함께 책을 통하여 읽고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책을 읽고 삶의 적용점을 찾는 북 sharing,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김유숙 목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두렵고 불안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나라는 혼란 가운데 있는 이때, 우리의 기도가 절실하게 필요한 이때 무엇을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고 계신 성도 여러분, 저와 함께 성경적인 기도 모델을 통해 중보 기도의 훈련과 실제를 배우면서 나라를 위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를 위해 또 교회를 위해 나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하시는 분은 누구나 화요일 저녁 저와 함께 중보 기도자가 되어보지 않으실래요? 함께해요.